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씨큐방송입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예, 예상대로 지금 이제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리고 있죠. 참 아침에 <clears throat> 지금 그렇죠. 그 답답함이라는 것은 또 안 겪어보면 또 모르니까요. 이제 비발이 점점 이제 굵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본래 이제 거기 일을 하러 가기로 돼 있었는데 오늘 뭐 비가 온다는 예보도 있었고 그러니 또 내일로 이제 미루어지게 되었는데요. 예, 지금 비가 계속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.
정말 마음이 편하면은 이 길을 나서도 참 정말 뭐 마음이 편한데요. 예, 저도 솔직히 말하면은 모든 부분이 지금 뭐 참 당황스럽죠. 솔직히 말하면은 당황스러운데 이 뭐라 그럴까요? 쉽게 말하면은 이 흐름이 끊긴다 그럴까요? 정말 참 최근에 그렇죠. 모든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데, 아이 참 어쩌겠습니까? 또 뭐 오늘 또 이렇게 또 뭐 흐름을 끊는 또 비가 또 내리니까 차라리 내일 비가 오면은 또 이런 아쉬움이 좀 덜한데, 아이고 좀 그렇죠. 아, 예, 좀 이따 이제 한번 어느 집에 또, 좀 그런 일이 있고요. 예, 지도자를 참 잘 뽑아야 되는데 걱정이 참 크죠. 아, 네.
안녕하세요.
아, 예.
예, 예.
아, 예, 전번에 그거 있지 않게.
예, 예.
15,000원이요.
예, 예, 15,000원이요?
예.
아, 3만 원에가 15,000원 남았다, 그죠?
예, 예.
아, 예, 예.
아, 안 그래도 뭐 돈을 맞아 갖다 드리긴 드려야 되는데 제가 워낙 요즘 예, 사정이 안 좋으니까 보기네.
아, 일이 없어. 아, 아, 그러세요.
예, 왜,
저 안에 철물하고 조금 있는데 그건 언제 가져가시게요?
아, 오늘 제가 가지고 가려고요. 본래 이제 오늘 이제 산에 가려고 하다가 지금 뭐, 예.
아, 비가 와가지고. 아, 그럼 오늘 저 드릴까요?
예, 예.
예, 예.
아유,
요즘 좀 그렇죠.
예.
사실 돈 나올 데가 없었겠네, 그죠?
아유, 제가 그때 가장 싫어하는 계절이 지금 딱 이맘때인 것 같아요, 보기는.
지금은 모든 게 다 심을 때고 막 이럴 때는 뭐가 안 되지, 지금.
예. 예, 예. 아, 예. 그렇게네, 네, 그래, 마음은 다 그렇죠. 보면은, 이제 우리가, 이제, 제가 이제 자주 쓰는 말이 있는데, 이제, 주인 쪽에서 이제 조금만 이제 그 편의를 봐주면요. 얘 말에도 그렇죠. 참, 결국에는, 그 집을 보고 간다. 이제 그 말이 있죠. 결국은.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사람이 이제 정이란 게 이제 생기고, 이제 그러기 때문에, 그렇죠. 근데 사람이란 것이 늘 우리가 이제 혼자만 살 수는 없죠. 이제 지금의 이제 그 대선에 떠오르고 있는 이제 그 이제 윤석열 검찰총장이나 또 이제 홍준표 무소속 의원, 아, 지금은 이제 국민의힘당이죠. 그리고 이제 뭐 그 밖에 뭐 안철수, 뭐 원희룡, 뭐 등등 또 최재형 감사원장도 계시고요. 뭐 김동연 이 전 부총리도 있었고. 그래서 지금 지금 국가에 지금 나라가 지금 이 누란의 위기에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그것을 지금 하기 위해서라도 그 선택이란 걸 참 정말 잘 해야 되겠죠. 요즘에는 이 마스크를 착용하기 때문에 이 차 안에도요, 이걸 틀지를 않는다면은 상당히 덥죠. 솔직히 말하면 밀폐된 공간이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또 비가 내리고 하면 습도가 높기 때문에 더 덥게만 느껴지는 그런 날이죠. 오히려 저것이 맞아 좀 무게가 있지. <laughs> 예, 제가 뭐 하는 일이 뭐 여러 가지를 하니까 뭐 약초 캐는 것부터 해서 뭐 집에 일도 하고요. 심지어 뭐 오늘처럼 이렇게 부업 삼아 이 고철 이제 수집하는 것도 그것도 하죠. 그래서 저는 가장 애착이 가는 게 지금 이 유튜브 하는 게 더 애착이 더 참 더 많이 가죠. 지금 뭐 비가 계속 지금 내리고 있고요. 예, 오늘 또 뭐 거의 뭐 한 10만 원을 거의 뭐 손해를 보고 일을 한다 해도 과언은 아니죠.
와, 예. 되는 것인데 다 어린가면 필요하다. 아, 그렇죠. 뭐 지금은 모든 것이 어렵고, 최근에 그렇죠. 뭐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이 문재인이가 들어서고 난 뒤로는 전반적으로 전부 다 어렵죠. 솔직히 말하면 뭐 저 같은 사람은 거의 치명타를 거의 받았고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국가로부터 그 받는 도움이란 거는 거의 전무하다 싶죠. 심지어는 무슨 그 성격에 한시적인 그거라 그래서, 그것도 꼴랑 저도 이제 그 돈이 은근히 많은 줄 알았는데 참 그날 제가 가서 참 느낀 거는요. 정말 이 정권이 정말 뭐 가지가지 한다. 솔직히 말하면 그렇죠. 그래서 만약에 제가 대통령이라면요, 정말 이 공약이 이것을 내세우고 싶습니다. 정말 이 소득이 낮고요. 그리고 이 부부간에 이 내왕이 없고 이런다면은, 그 사람들한테 돈을 줄 수 있도록, 그런 것도 이제 되어야 되지 않느냐. 뭐 저도 뭐 또 그런 부분을 제가 뭐 얘기를 해보고 있고요.
그래서 정말 사기 참 벅차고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옛말에도 이런 말이 있죠. 어려운 사람들 대비해서 이제 쌀을 이제 조금씩 이제 모아놨다가, 전에 어른들도 그랬죠. 정말 뭐 어려운 사람들, 쌀이 없어 애 먹는 사람들인데, 그 부탁하는 사람이 차마 참 입이 떨어지겠습니까, 보면은. 그래서 뭐 조금씩 이제 쌀을 모아 두었다가, 또 이제 어려운 사람들 나눠줬던 이제 그런 기억도 나고, 우리가 정말 경제를 살린다면요. 정말 보면은 정말 어려운 사람들, 또 서로가 그렇죠. 주고받는 거는 서로가, 그 세월이 지나면은 언젠가는 그 도움을 또 다시 또 되돌려 받게 돼 있죠. 아, 정말 막 비가 아침부터 쏟아지는데요. 이 비가 오는 날씨에는 이 모든 것이 제한적이죠. 오늘 같은 날 뭐 제가 이제 수집을 한다 하면은 이제 뭐 이제 플라스틱이나 고철 이런 거 이제 하겠죠.
그래서 지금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그 사람들 내 속에는 그저 잘못된 그저 사회주의 정책만 그저 하고 있고요. 정말 전작 국민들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들이 바로 저 사람들이고, 저 사람을 지지했던 사람들만 득을 보는 이 희한한 지금 이 것이 되었죠. 그리고 제가 늘 뭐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? 보면은 그저 한쪽으로 편향된 거 적어도요. 저들이 그렇게 어리 자칭했던 뭐 김대중이나 노무현이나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죠. 보면은 그저 강성기조 노조들에게는 문재인이가 온갖 특혜를 다 줬기 때문에 오늘 일규천에서도 저도 봤습니다만 홍준표 무소속, 지금은 이제 국민의힘이죠. 자꾸 이제 말이 익어서 그런데 이제 그분이 <clears throat> 연설을 제가 듣다 보니 그것이 맞는 것이죠. 문재인이가 처음에 대통령이 되자마자 찾아간 곳이 바로 인천공항 그 핫바리 직원들이었죠. 그냥 노조들이었는데 거기 가서 이제 문재인이가 이제 뭐 비정규직을 전부 전원 채용해 주겠다, 이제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이죠. 그것도 전체를 어디 한꺼번에 다 하는 것이 아니라 이쪽 안으로 가볼까? 한번 물어보고 아니면은 뭐 내가 뭐 딴 데 가보면 되겠네. 이제 내가 주울 수 있는 게 이건 아니란 말이야. 아, 예. 아이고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요 앞에 저 고철 좀 실어 가면 안 될까요?
난 모르겠어. 나
아,
요 안에
예. 그래서 뭐 대통령 말 한마디에 참 무엇 하나 결정돼보고 무엇 하나 결정돼보고 그것도 이 말이란 것도 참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그게 더 그 힘이 더 이 발휘가 되지 않느냐. 저는 뭐 그렇게 보고요. 예, 구독과 추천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예, 예, 오늘 비 오는 날 다들 이 안전 운전하시고요. 그리고 늘 우산이나 여버리 옷을 늘 준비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예, 오늘 이 출근길 2부를 마치고 합니다. 예, 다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예, 들어갑니다.